안녕하세요. 세리상담센터 임상심리학 박사 최세환입니다. 오늘은 발표 불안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발표 불안을 극복하는 비법은 없습니다. 스피치 요령 같이 발표 불안을 줄일 수 있다고 하는 방법들은 좀 과학적인 근거도 미약하고 잠시 동안의 효과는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발표 요령이 기술적인 면이 늘어나면 발표 불안이 조금 주는 경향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발표 불안은 굉장히 보편적인 현상입니다. 사실은 저도 발표 불안으로 아주 오랜 시간 극심한 그런 고통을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일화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처음 그 대학 시간 강의를 맡아 놓고 3월 달이 되기까지 불안에 떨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매번 외부에서 강의나 강연 부탁이 있을 때 굉장히 난처했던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발표 불안이 심할 때는 차라리 몸이 어디 아프거나 병이 들어서 고통받는 것이 훨씬 더 낫겠다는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발표 불안을 벗어나는 근본적이고 영구적인 방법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심리적인 접근을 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많은 발표 불안을 상담해 오면서 느낀 것은 발표 불안이 있을 때 약, 예를 들어서 인데놀 같은 그 향정신 약물을 쓸 경우에 심장 박동을 늦추거나 신체의 생리적인 반응은 완화시킬 수가 있지만 발표 불안의 원인이 되는 생각은 그대로 있기 때문에 발표 불안이 없어지지 않는 경우를 흔히 봅니다. 물론 이제 그 약을 먹어서 심장이 좀 이렇게 박동이 서맥으로 가면 다소의 영향을 받지만 그래도 여전히 문제가 되는 정도의 그 발표 불안이 있는 경우가 훨씬 많았습니다. 그 발표 불안의 원인이 되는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심리 상담을 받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발표 불안이 있는 사람들은 흔히 발표와 관련된 왜곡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러한 왜곡을 바로잡아주는 것이 심리치료의 핵심입니다. 현재 너무 많은 그 심리상담센터가 있지만 발표 불안을 해결할 수 있는 전문가가 있는 곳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반인이 어디가 전문성이 있는 상담센터인지 판단하는 것도 사실은 어렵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한국임상심리학회라든지 한국상담심리학회 홈페이지에서 각 지역에 개업해 있는 상담 임상 전문가 선생님들을 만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